1991년 1월 30일 전라북도 남원의 작은 시골 마을은 평소와 다름없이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마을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30살의 주부 김부남은 손에 식칼을 쥐고 이웃집으로 향했습니다. 목적지는 바로 55세의 남성 송백권의 집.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평범한 농부처럼 보였지만 김부남에게는 어린 시절부터 악몽 같은 존재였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선 순간 김부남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쌓이고 쌓인 분노와 공포, 그리고 무력감이 한순간에 폭발했습니다. 그녀는 송백권을 향해 칼을 휘둘렀고 치명적인 상처를 입힌 뒤 사건은 그대로 살인으로 이어졌습니다. 피범벅이 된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이웃들은 놀라 달려왔습니다. 경찰이 출동했을 때 김부남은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게 앉아 있었죠. 그녀의 입에서는 놀라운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짐승을 죽였습니다. 이제야 끝났습니다. 언론은 이 사건을 단순히 주부의 엽기 살인으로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여성이 한순간의 분노로 이웃을 살해했다는 자극적인 제목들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아무도 몰랐던, 아니 아무도 들으려 하지 않았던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여다보려는 건 바로 그 진실입니다. 김부남은 단순한 살인범일까요? 아니면 법과 사회가 지켜주지 못한 피해자였을까요? 김부남의 삶이 무너진 건 단지 9살, 아직 어린 소녀였을 때였습니다. 동네에서 얼굴을 자주 보던 한 어른은 겉으로는 평범한 이웃이었지만 어린아이의 순수함을 악용했습니다. 그는 김부남을 속이고 협박하며 감당하기 힘든 고통을 주었습니다. 김부남은 너무 어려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했습니다. 어린 마음에는 두려움과 수치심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혹시 내가 잘못한 건 아닐까, 이 사실이 알려지면 가족이 상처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늘 따라다녔습니다. 결국 그녀는 침묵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김부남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들과 어울리면서도 늘 마음 한켠은 어둡고 무거웠습니다. 웃고 떠들어도 금세 불안이 엄습했고 언제든 같은 일이 반복될 수 있다는 공포에 시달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도 그 상황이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김부남은 어린 나이에 계속해서 괴로움 속에 살아야 했고 누구도 그녀의 고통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당시 사회는 피해 아동이 목소리를 내기엔 너무나도 차갑고 폐쇄적이었습니다. 그저 숨기고 넘어가라는 분위기가 만연했고 피해자는 홀로 상처를 끌어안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어린 시절의 기억은 깊은 상처가 되어 그녀의 삶을 따라다니게 됩니다. 훗날 성인이 되어서도 김부남은 그 기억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했습니다. 세월은 흘러 김부남은 성인이 되었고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가정을 꾸렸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아내이자 며느리, 이웃이 되었지만 마음속은 여전히 과거의 그림자에 붙잡혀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어진 상처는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 삶 전체를 지배하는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남편과 함께 살아가면서도 진정으로 마음을 열지 못했고 가까운 관계조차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가족에게 미안한 마음은 커져갔지만 그녀 자신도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누군가와 마주하는 일조차 불안했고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게만 느껴졌습니다. 밤이 되면 악몽이 찾아왔습니다. 어린 시절 경험한 공포가 꿈속에서 생생히 되살아났고 잠에서 깨어나면 온몸이 떨리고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잠을 이루지 못한 날들이 쌓이면서 신체적 건강까지 나빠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예민한 성격 혹은 부부 사이의 갈등 정도로 생각했을 뿐이었죠. 하지만 김부남의 내면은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일상의 작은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했고 마음속 깊은 곳에 쌓인 두려움은 그녀를 점점 고립시켰습니다. 사회는 여전히 피해자에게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일은 잊어라. 이제 다 지난 일이다라는 말들이 그녀를 더 아프게 했습니다. 김부남은 단지 과거의 피해자가 아니라 현재까지도 상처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이 고통은 시간이 해결해주지 못했고 그녀의 삶은 매일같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김부남은 성인이 된 뒤에도 마음 한켠에 늘 같은 질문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법으로 심판할 수는 없는 걸까? 하지만 당시의 법은 피해자에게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그 시절 성폭력 범죄는 친고죄에 해당했습니다.
피해자가 직접 고소해야만 사건이 진행될 수 있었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공소시효가 끝나 가해자를 처벌할 수 없었습니다. 김부남이 용기를 내어 목소리를 내려고 했을 때 법은 이미 문을 닫아버린 상태였습니다. 더 큰 상처는 합의 과정에서 찾아왔습니다. 김부남의 오빠에게 건네진 건 고작 40만 원. 마치 사건을 돈으로 덮어도 된다는 듯한 태도는 피해자와 가족을 두 번 울렸습니다. 그 금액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김부남에게는 자신이 겪은 고통이 그 정도로밖에 평가되지 않는다는 모욕으로 다가왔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피해자에게 냉담했습니다. 주변의 시선은 왜 이제 와서 문제 삼느냐, 그냥 참고 넘어가라는 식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녀의 고통을 깊이 이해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법의 한계와 사회의 무관심 속에서 김부남은 더욱 깊은 절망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법이 자신을 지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더 이상 도움을 줄 제도도 손을 내밀어줄 사람도 없다는 현실을, 그리고 바로 그 무력감이 훗날 그녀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결정적 배경이 되었습니다. 1991년 1월, 김부남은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법은 그녀를 지켜주지 않았고 세상은 여전히 외면했습니다. 가해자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마을에서 생활했고 오히려 그녀를 비웃듯 행동하기까지 했습니다. 가족에게조차 말 못하고 삼킨 눈물은 결국 분노로 바뀌어 갔습니다. 사건이 벌어지기 전날 밤 김부남은 깊은 고민에 잠겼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정말 끝낼 방법은 없는 걸까? 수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하나였습니다. 법이 하지 못한다면 내가 해야 한다. 그리고 다음 날 그녀는 부엌에서 식칼 하나를 들었습니다. 오랜 세월 그녀를 억눌러온 공포와 분노가 손끝으로 전해졌습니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심장은 요동쳤지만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향한 곳은 송백권의 집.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어린 시절부터 마음속에 쌓아왔던 모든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그녀는 망설임 없이 칼을 휘둘렀습니다. 수차례의 공격 끝에 송백권은 결국 쓰러졌습니다. 마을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이웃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김부남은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리에 앉아 차분하게 경찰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경찰에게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짐승을 죽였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살인을 넘어 오랫동안 쌓인 고통과 무력감, 그리고 법에 대한 절망이 응축된 외침이었습니다. 김부남의 사건은 곧바로 재판에 회부되었습니다. 세상은 그녀를 살인범으로 불렀지만 법정에서 드러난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겪어야 했던 고통, 끝내 지켜주지 못한 제도, 그리고 20년 가까이 이어진 트라우마가 낱낱이 밝혀진 것입니다. 재판정에는 가족과 기자들, 그리고 방청객들이 가득했습니다. 모두가 숨죽여 듣는 가운데 김부남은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9살 이후 매일 반복된 두려움, 결혼 후에도 사라지지 않았던 악몽, 그리고 법 앞에서 좌절했던 순간들. 그녀의 진술은 단순한 변명이 아니라 오랫동안 가려져 있던 피해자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날 재판을 맡았던 판사 역시 흔들렸습니다. 판결문을 읽어내려가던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피해자이자 동시에 가해자가 되어야 했던 한 여성의 삶 앞에서 법조인으로서의 냉정함조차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1심 재판부는 김부남에게 징역 2년 6개월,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 단순히 형량만이 아니라 그녀가 겪은 정신적 고통을 고려해 치료 감호를 함께 명령한 것입니다. 사회는 여전히 법의 한계 안에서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었지만 그 눈물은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메시지였습니다. 법은 완전하지 않다. 그러나 최소한 당신의 고통을 외면하지는 않겠다. 김부남 사건은 단순한 한 사람의 살인 사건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재판 결과가 알려지자 사회 곳곳에서 뜨거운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언론은 앞다투어 그녀의 사연을 다루었고 사람들의 관심은 김부남은 살인자인가 아니면 피해자인가라는 질문에 집중되었습니다. 여성단체들은 즉각 행동에 나섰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어진 피해 사실, 법이 보호하지 못한 현실, 그리고 그로 인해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극단적 행위. 이 모든 것을 고려한다면 그녀를 단순히 살인범으로 규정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곳곳에서 김부남 석방운동이 벌어졌고 많은 시민들이 탄원서에 서명했습니다. 반면 일부 사람들은 살인은 어떠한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피해의 아픔은 이해하지만 법과 사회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는 죄에 대한 대가가 필요하다는 주장이었습니다.
이처럼 사회적 논의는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김부남 사건이 그동안 외면받아온 성폭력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세상 밖으로 끌어냈다는 점이었습니다. 당시 한국 사회에서는 성폭력조차 공개적으로 말하기 어려운 분위기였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피해자의 인권과 제도적 보호에 대한 필요성이 본격적으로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여성계와 법조계 일각에서는 아동 청소년 성폭력 사건의 공소시효, 친고제 제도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제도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김부남 사건은 결국 훗날 성폭력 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을 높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부남 사건은 지금까지도 하나의 질문을 남깁니다. 그녀는 가해자인가 아니면 피해자인가? 법적인 기준으로 본다면 김부남은 분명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스스로 칼을 들고 한 사람의 생명을 빼앗았으니 법은 그녀를 가해자로 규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재판부도 형량을 선고했고 그녀는 일정 기간 동안 치료 감호를 받아야 했습니다. 법의 잣대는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도덕과 양심 그리고 인간적인 시선에서 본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김부남은 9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범죄 피해자가 되었고 이후 20년 가까이 이어진 트라우마 속에서 살았습니다. 법은 그녀를 지켜주지 못했고 사회는 그녀의 고통을 외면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법이 만들어낸 가해자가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비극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제도의 한계, 사회의 무관심, 그리고 피해자에게 전가된 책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김부남의 선택을 두고 옳다, 그르다를 단정짓기 어렵다는 점이 바로 이 사건의 본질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오늘 다시 이 사건을 돌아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피해자가 보호받지 못할 때 결국 사회 전체가 책임을 나눠야 한다는 사실. 김부남은 칼을 들었지만 그 칼날의 그림자는 제도와 사회에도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김부남 사건을 따라가며 한 여성의 삶을 되짚어봤습니다. 9살 소녀가 겪은 참담한 상처, 그리고 30살이 되었을 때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피해 복수, 법정에서 눈물을 흘린 재판장의 모습까지 이 사건은 단순히 범죄 기록에 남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김부남은 분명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법적으로는 가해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누구보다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온 피해자였습니다. 그녀의 선택이 정당했는지 아닌지를 넘어서 우리 사회가 왜 한 개인을 그 벼랑 끝까지 몰아넣을 수밖에 없었는가를 묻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성폭력 피해자에 대한 제도적 보호의 필요성이 크게 부각되었고 결국 관련 법안 제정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김부남의 절규는 개인의 고통을 넘어서 사회의 변화를 촉구한 외침이었던 셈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만약 당시 법과 제도가 조금 더 피해자 편에 서 있었다면 김부남의 인생은 달라질 수 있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사회의 이면과 우리가 함께 생각해야 할 문제들을 계속 다뤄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